오늘 시월 칠일이고요. 수요일 아니다, 시월 육일 화요일입니다. 날짜가 인지 모르네요. 지금 시각 십사 시 삼십오 분입니다. 오전에 땅콩들 좀 훑어봤고요. 하우스들. 아, 콘티 담았던 거는 좀 썩는다는 얘기가 있어서, 곰팡이 핀다는 얘기가 있어서 바닥에 다 깔았다고 하시더라고요. 추석 연휴에. 아, 그거 살펴봤고, 건불 있는 것도 펼쳐놨는데 건불은 다시 풍구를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 지금은 고추 대를 좀 날리려고 왔습니다. 서리 오기 보름 전에는 하여튼 해야 된다고 해서 일단 지금 다 날리려고요. 한 두 시간이나 세 시간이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모르겠죠. 뭐. 저 처음 해보는 거라서. 하여튼 빨리 하고 가서 제 밭에 있는 또 고추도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날리는 거 지금 날리고요. 하여튼 최대한 빨리 하여튼 이 빨간 것들 좀 따서 씻고 건조해서 이제 빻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삼 주나 사 주 있다가 붉어진 거 이제 따고 이제 끝내야겠죠. 하여튼 고추 내용 그럴 것 같습니다. 뿅.